안녕하세요, 로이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최고의 기대작 프로젝트 플레이타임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우선 조작법부터 알아볼게요. R키는 앞구르기가 가능합니다. 몬스터에게서 피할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네요. Shift 키는 달리기입니다. 컨트롤 키는 앉기, 스페이스바는 점프, T키는 일 인칭 혹은 삼 인칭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X키는 emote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왼쪽 밑에는 자신의 목숨이 세 개라고 표시가 됩니다. 몬스터에게 잡히면 하나씩 줄어듭니다. 마지막 세 개까지 사라지면 아웃!
Spouting off about this job.
게임을 시작하면 무조건 tutorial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친절하게 영어로 나레이션을 해주네요. 우리는 영어를 몰라도 괜찮습니다. 한 번쯤 파피플레이타임 해보신 분들이라면 쉽게 할 수 있더라고요. 우선 첫 번째 기계 옆 손 모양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돌림판 안에 있는 색깔들 중 랜덤으로 켜지는데요. 불이 들어왔던 색깔만 누르면 됩니다. 다른 곳에 누르면 이렇게 실패라고 뜹니다. 그러면 몬스터에게 위치가 발각되니까 꼭 한 번에 성공하시길 <laughs> 바랍니다. 그 다음은 열일곱 개의 불빛이 나오는 버튼 중 랜덤으로 켜진 버튼들만 누르면 됩니다. 어, 이 미션을 여러 번 해보니까 약간의 어, 팁, 꿀팁이 있더라고요. 랜덤으로 켜진 버튼들 중 떨어져 있는 버튼들을 먼저 누릅니다.
Perfect.
그 다음 뭉쳐있는 버튼들을 마지막 순서대로 눌러주면 좀 더 수월하게 미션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냥 저만 그런 건가? 아, 다른 분들도 가능할 거라고 보여져요. 자, 이렇게 총 세 번을 똑같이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피아노 버튼에 불이 들어오는 순서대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장난감 부품 한 개가 나오는데요. 장난감을 가지고 토이 기계에 넣어주면 됩니다.
Hold on. Something
이렇게 총 여섯 개 장난감 부품을 다 모았다면 완성품을 만들어주는 기계로 가야 합니다.
with the big orange handle?
어?
You should shut that.
허기워기가 오고 있다고 하네요.
Quickly.
그러니 위에 문 손잡이를 당겨서 문을 닫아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허기워기가 올 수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있을 수 있죠. 허기워기가 갔으니 머신한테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대형 머신의 위쪽 손잡이를 잡고 당겨주시면 연결이 됩니다.
Grab the handles on that pipe there and begin pulling. See.
아!
Uh-oh. Okay, stop.
허기워기가 오고 있다고 하네요. 락커에 들어가면 숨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키를 누르고 숨으면 돼요.
Might want to hold your breath so he doesn't hear you.
오!
Clear. Get out of the box.
다시 나갈 때도 이 키를 눌러서 나가면 된다고 하는데,
Oh, yeah. Sorry about that.
와!
What?
와, 나레이션이 이제 낚시질도 하네? 이렇게 몬스터에게 잡혀서 홀에 떨어지면 같은 팀이 구해줄 때까지 구멍에서 나오려는 허기워기들을 밀어내면 됩니다.
Guy? Johnny? Maggie? No. Oh. Well, that's one less pencil.
어, 위로 올라간다! 팀원이 저를 구해줬네요.
You know what?
이제 저도 다른 팀원을 구해볼게요.
Why don't you go save Johnny?
여기 홀에 손을 가져다 대고 게이지가 찰 때까지 계속 누르면 됩니다.
Okay.
짜자잔.
이제 탈출하기 위해서 마지막 기계랑 저 파이프랑 연결하면 됩니다. 한 번 더 손잡이를 잡고 당겨줍니다. 장난감 부품이 완성되었다면 기차역으로 가면 됩니다.
No time to lose. The piping system sent a toy to the train.
기차역에 도착하셨다면 노란색 버튼을 꾹 눌러줍니다.
Crap, no train! Put your hand on that panel there with the train symbol on it.
게이지가 완료가 되면 기차가 옵니다.
That'll call a train to your
열차를 타고 탈출하면 됩니다. 어? 저 왼쪽에 있는 저거 뭐지?
Well, I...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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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올라가지네요. 야야야, 나, 나, 야, 나도 들어가야 되는데. 나도, 나도, 나도. <laughs> 어, 여러분 이상한 거 하지 맙시다. 네, 다시 한번 탈출하는 방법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미션 기계에서 세 개의 미션을 성공한다. 장난감 부품을 가지고 장난감 기계에 넣는다.
Hold up.
총 여섯 개의 장난감 부품을 기계에 넣어줍니다. 완성시켜주는 대형 기계에 가서 파이프를 연결시킨 다음 차역으로 가서 탈출한다. 끝! 자, 그럼 이제 몬스터 튜토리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로이처럼 못하면 오케이. <laughs> 적에게 바짝 붙어서 마우스 왼쪽 클릭으로 공격을 합니다. 적을 두 번 공격한다면 적이 쓰러집니다. 쓰러진 적을 마우스 좌클릭을 하면 적을 들 수 있습니다. 적을 들고 저 큰 홀에 가져가서 서 있으면 저절로 홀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B키를 누르면 아기 허기워기가 생깁니다. 아기 허기워기는 적이 나타나면 소리를 질러 신호를 줍니다. 멀리 있으면 신호가 안 잡히네요. 아마 버그? 또 어느 정도 가까이 있거나 제 시야에서 보여야 신호가 잡히더라고요. 약간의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아기 허기워기는 쿨타임이 돌아올 때마다 계속 소환이 <laughs> 가능합니다. G키는 미션 기계를 고장낼 수 있어요. Shift를 누르면 엄청난 속도로 적에게 대시를 해서 적을 쓰러뜨립니다. 궁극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튜토리얼이 끝나면 스킨을 무료로 주더라고요. 와우. 근데 저는 버그가 걸려서 안 주네요. 망게!
A few moments later.
아, 재접속하니까 주네요. 자, 그럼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자, 빠른 게임, 호스트 게임, 서버 리스트가 있는데요. 저는 빠른 게임을 우선 해볼게요. 유튜브 영상에 올리실 분들은 세팅에 들어가셔서 오디오, 그 다음 뮤직 볼륨을 다 꺼주시면 좋습니다. 어, 바로 시작이 되네요. 오케이. 오, 박시브. 어, 자, 박시브도 있고, 어, 다른 것들도 다 선택할 수 있나? 아, 다른 것들도 여러분 다 선택할 수가 있네요. 아, 이거, 이건 좋다. 나 혹시라도 돈 주고 사야 되나 이래가지고 고민했는데, 어, 마미롱도 할 수 있고 전부 다 할 수 있지만 이번에 새로 나온 박시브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음악 소리도 들려. <laughs> 오케이, 자, 시작하자마자 몬스터가 걸리는 로이의 운빨은 무엇이죠? 한번 유화각 만들어 보도록 하죠. 벌써 누가 미션 실패했고요. 안녕하세요. 제가 잡으러 왔는데 안 도망가시네. 야, 이거, 아, 이거 완전 붙어야 돼요, 여러분. 어, 발자국도 보인다. 오케이, 너만 잡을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점프. 아우. Nope. 야, 이거 너무 안 맞는다. 이거 핑 차인가? 어, 자, 맞아주세요. 오케이, 가, 가, 가. 자, 바로 넣어주고요. 안녕. 또 한 명 어딨어? 어디서 소리 들리는데? 바로 실패했죠? 안녕하세요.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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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잡히는데? <laughs> 잡히라고! 오케이, 잡혔다. 나이스.
이제는 헤어질 시간. 안녕. <laughs> 잘가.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누구일까요? 자, 어디 보자. 아이고, 저기요. 거기 점프해서는 못 가요. <laughs> 아까 나도 시행착오가 있었거든. <laughs> 오케이. 자, 이제 넣으러 가야겠다. 들어가시고요. 어디 있을까요? 제 앞에 바로 오셨네요. 잡혀주세요. <laughs> 안녕. 오케이, 잡혔고 빨강이. 오케이, 빨강아, 넌 어느 집으로 들어갈래? 허허. 아, 발버둥 그만 치고. 오케이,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이제 몇 명 안 남은 것 같은데? 어, 홀에 들어가네. 구하러 왔다. 오케이, 저렇게 표시가 되네요. 어, 이것도 좋다. 오케이, 안녕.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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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 오케이, 잡혔고요. 어, 네가 대신 들어가. <laughs> 오케이, 자, 다음. 너 자꾸 애들 빼올래? 오케이, 오케이, 너 잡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강아, 네가 들어갈 시간이야. <laughs> 오케이. 어디로 도망갔어? 분명히 빨강이 있었는데. 그래, 너 여기 있을 줄 알았어. <laughs> 박시브 형이 잡아줄게. 너 놀랬지? 오케이. 아! 오케이, 잡았고요. 너도 여기 들어가. 오케이. <laughs> 자, 위에서 보니까 더 잘 보인다. 안녕 친구. 깜짝 놀래켜줄게. <laughs> 안녕. 아유, 앞구르기 하시네요. 아, 괜찮아요. 못 가요. 아, 아 이놈의 핑 차이. <laughs> 오케이, 일로 오세요. 오케이, 잡혔고요. 잡았고, 다 이제 홀에 다시 넣자. 어디 있을까요? 한 명 저 저기 있네. 어, 넌 기다리고 있어. 아, 이게 발자국이 보이니까 좀 쉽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여기 홀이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너 들어가. 오케이. 자, 이제 또 잡아볼까? 어? 호스트가 게임에서 나가면 다 튕기나 본데요? 어, 이건 좀 아닌데? 이번에는 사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야, 근데 세 명이 다 이거 잘하면 쉽게 깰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오케이, 마미롱레그가 오, 오, 나, 어, 나 봤어, 나 봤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마미롱레그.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거 할게. 야, 이거 긴장되니까 못하겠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야, 이것만 하면 돼. 하나 하고 위에 맞아, 맞아. 그거 맞지? 두 개. 위에 하나. 아! <laughs> 틀렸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도망쳐야지. 우와, 도망치니까 마미롱레그 있어. <laughs> 자, 마미롱레그 좀 한번 볼게요. 와, 위에서 보니까 오!
뭐지?
오, 잠깐만, 잠깐만. 쟤 위로 올라올 수 있나?
Yes. 저기요, 저를 쫓아오시면 안 되죠. <laughs> 잠깐만요, 저 제 오인격 했던 사람이라고요. <laughs> 어, 저 좀 한다. 나 좀 한다고, 친구. 어, 바로 숨어버리죠? <laughs> 여러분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조태꾸알. 와! 형, 형, 형! 그러면 안 돼. 형 그러면 안 되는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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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살려줘, 형. 형, 형, 마미롱 형 살려줘. 아! 야, 앞에 마미롱 있어. 마미롱 있어. 야, 앞에서 그걸 키고 또 틀리면 어떡하냐. <laughs> 진짜 들어라. 자자자, 갔어 갔어 갔어. 야, 시작하자마자 틀리면 어떡하라고. 아, 나 진짜 저 트롤. 어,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잠깐만 잠깐만. 외워야 돼, 외워야 돼요. 왼쪽에 위에. 오케이, 하나 성공. 어, 잠깐만, 마미롱 들려요. 빠질게요. 와! <laughs> 왜 갑자기 내 눈앞에 나타나? 마미롱 안녕? 안녕 안녕. 아이, 우리 왜 그래? 우리 사이인데. <laughs> 자자자자, 마미롱. 에이 에이, 자자자, 한, 어, 나 때렸어? 어, 나랑 진짜 한번 해보자는 거야? 아, 나 앞구르기 한번. 오케이, 앞구르기 한번. 잠깐만, 쿨 타임 잠깐 한 번만 더 오면요. 한 번 더 해주고요. 안녕히 계세요. 살짝 빠져주고요. 네, 한 번 더. 아이고, 빠져주고요. 야, 잠깐만, 이거 X X X X 뭐야 뭐야 뭐야. 야, 이거 뭐 키 잘못 눌렀어요. 앞구르기 한번. 이렇게 해서 피해주면 되죠. 후, 역시 난 제 오인격을 했던 유, 아, 유튜버는 아니었구나 당시에는. 아, 아무튼 유저였다는. 아, 너무 너무 피하는 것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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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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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이, 이, 이. 후. 어, 얘 부시는 것 같다. 잠깐만, 이거 부서지기도 하니? 야, 도망가! <laughs> 야, 이거 락커 부서져요. 아! 네, 오늘 이렇게 한번 프로젝트 플레이타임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 다음에도 플레이타임 영상이 보시고 싶다면 좋아요 이천 개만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